좋겠어요. 머리카락이 자라잖아요. 이건 진행이거든요. 모든 생명은 이렇게 진화하게 돼 있어요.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모든 생명이 다 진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죠?
네.
근데 이제 두 가지로 나눠봐요. 좋게 진행하는 것과 불편하게 진행하는 것과 좋아지는 것과 편안하게 진행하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
네.
근데 부처님은 요걸 설명하신 거예요. 똑같은 귀한 상태와 똑같은 생명과 똑같은 공급과, 안 믿어지시지만 태어날 때는 누구든지 뭐가 있어요? 복과 지혜가 가득하게 태어나게 돼 있거든요. 수준에 맞게끔 그렇게 태어나시게 된대요. 제가 혼자 우기는 거 절대 아니거든요. 이게 이제 납득이 잘 안 되셔서 그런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빙산의 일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뭐죠? 물속 안에 있고 나머지 드러나서 보이는 것은 빙상의 일각만 보이는 것처럼 일상은 일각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꽉 들어차 있거든요. 거기에는 다 뭐가 있어요? 복과 지혜가 충만한 상태다라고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진행, 누구든지 좋게 진행을 하려고 하면, 좋게 진행을 하려면 어차피 우리는 지금 진행선에 있어요. 비행기가 출발을 했고 기차가 출발을 했어요. 버스가 출발했거든요. 언제든지 종, 종착지가 있어요. 나무, 나무 관세음보살 보셔야 돼요. 현재 이렇게 진행하고 있거든. 진행하고 있는 이 과정을 우리는 일생이라고 말하고 인생이라고 표현해요. 그러면 이 인생을 좋은 인생을 발, 바, 받아들여야 되고 편안한 그 인생을 받아들여야 되고 미래세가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들의 목적이에요. 불교가 어디에 노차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부처님 가르침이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오늘 요걸 감사하고 요걸 긍정으로 받아들이고 요걸 밝게 받아들이는 마음에 봄이 오듯이 이렇게 받아들이는 마음의 태도가 딱 되시면은 미래세는 뭐죠? 좋음으로 연결되어 있고 밝음으로 연결되어 있고 또 편안한 세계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나무 지장보살. 음. 이제 그것만 설명을 하신 거예요. 그게 이제 요즘 말로는, 우리들 말로는 얘기를 어떻게 해요, 그죠? 가난하고 불편하고 괴로운 일이 자꾸 나한테 생긴다. 이러면 이걸 뭐라고 있느냐? 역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인생을 역행하고 있어. 역행하는 것은 뭐 때문에 그런가를 살펴보니까 사람이 좋은 능력도 가지고 있는데 그 능력이 너무 넘치다 보니까 불편한 곳에 써요. 욕망과 이기에 너무, 이기가 나쁘다는 뜻 절대 아니거든요. 이기심이 절대 나쁘지 않아요. 다 자기를 위해서 사는 건 맞거든요. 일반적으로는 이기는 전부 안 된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근데 이기심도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쓸 때 뭐라고 써야 돼요? 불편하게 쓰지 않는 거예요. 남한테 폐지지 않고 남한테 힘들지 아니하고 자기에게 복되게 하는 일은 어, 그 이기심도 괜찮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역행하는 것은 왜 일이 안 되고 있는가? 왜 삶이 온전하지 않은가? 왜 예쁘지 않은가? 이것은 역행하고 있어요. 역행하는 것은 뭐냐 하면 놀랍게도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와 다르지 않고 천지 만물과 부족할 것이 하나도 없다 그랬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생긴 이 조건, 이 환경 속에 우리 틀 안에 있어도 우리의 생명 본질은 천지 만물과 전혀 그런 능력과 전혀 다르지 않은 만큼 위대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선행으로 쓰면 자기가 복과 앞으로 올, 올바른 진행과 올바른 좋음과 올바른 밝음이 이루어지는데 이걸 역행을 써요. 이때 가장 단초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구의 삼업을 가진 것을 이걸 위대성이라고 표현하고, 내가 몸이 있고 생각이 있고 말이 있다는 것만 해도 우리는 대단한 자기 자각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돼요. 이것을 통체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뭐라고 표현해요? 마음이라고 표현해요. 이 마음의 위대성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이 모두가 가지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 마음의 쓰기를 역행으로 쓰면, 역행은 어떻게 쓰느냐 그러면 건듯하면 원망해, 건듯하면 탓하고, 자기 자신을 실패와 좌절로 보이고, 자기 자신을 이, 이 뭐죠? 요꼴로 보는 거, 요런 모습을 갖고 있는 것은 다 뭐죠? 역행이에요. 그래서 안 행복한 거예요. 뭐든지 다 행복하게 되어 있는 진행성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역행으로 가면 그렇게 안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선행은, 순행은 어떤 것이냐 그러면 좀 따라가면 돼요. 봄을 느끼시면 돼요. 옷을 입으면 그 옷, 웃음의 감사함을 느끼면 되고, 한 끼 밥을 먹을 줄 아는 느낌을 자꾸 이렇게 받아가지시면은 그 영양이 스스로에게 감사한 것이 하지 말래도 저절로 저절로 마음속 앞에 깊이 쌓여요.
먼저 그, 그 수요 법회 때 삼재 모셨잖아요. 그죠? 기억이 나세요? 음. 이게 정리를 하면 생명은 이렇게 항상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바세계에, 그러니까 이 지구라고 하는 곳에 태어나서 내 부모를 만나고 내 환경을 자기가 만들어서 자기가 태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또 자기가 습성대로 또 살아요. 이 습성대로 살아가서 육체가 이제 죽으면, 이제 먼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태어나면 거의 다 귀신이 돼요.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살아있을 때는 이걸 뭐라 그래야겠죠? 생체라고 말하고, 육체가 바꾸면 그냥 그대로 영체예요. 우리는 이걸 엄청나게 구분하거든요. 현실하고 살아가는 육체하고 나하고 영혼력이 분리돼 있다라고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죽으면 영혼이 된다 이러잖아요. 그죠? 나무지장보살. 그래서 이 생명이 지금 현재 살아있는 이 현신도, 현 마음도 이게 살아있거든요. 그래서 이 육체가 있을 때는 요, 요 관계 속에 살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저절로 놔두면 살다 먹다 죽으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왜 가르침이 필요할까? 석가세존은 이걸 보신 거예요. 뭐라고 보셨어요? 지 하고 싶은 대로 살다 가면은 나쁜, 나쁜 자기를 지배하는 힘이 계속 반복적으로 다음 생에까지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제 지난주에 먼저 말씀, 지난주란다. 수요일 날 뭐라고 설명드렸죠? 그죠? 대다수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가 다 일반적 귀신이 되고 그냥 신이 돼, 귀신이 돼. 그 다음에 염불하고 수행하고 이렇게 공부 좀 하시고 열심히 하면은 뭐가 돼요? 신명이 돼. 명신이다 그래, 신명. 이걸 명신이라고 그러고, 거기다 이제 조금 더 수준이 있어지고 높아지면은 선신이 돼요. 그 이제 불보살님하고 가까이 깨달아지고 공부를 많이 깊어지면은 불보살이 되세요. 그 이게 이렇게 아무리 설명을 해도 안 가봤으니까 모르거든요. 근데 이거를 결정하고 이해하는 사람은 관뚜껑을 다 파도 그때까지 몰라요. 그 이, 이것이 우리가, 우리가 보는 아까 뭐라 그래, 그죠? 한 일각만을 보고 사니까 그게 매일 그렇게 매달려 있다가 보니까 그게 평생 자기를 알고 이걸 전부 나라고 착각하고 괴로운 내가 나라고 생각하고 병드는 자가 나라고 생각하고 아파하는 자가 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괴로워하고 있는 것도 나라고 자꾸 착각을 해요. 이 착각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것이 불교 가르침이에요. 눈을 딱 뜨고 보면은 괜찮은 세계가 광대무변하게 열려져 있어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그 천수경에 뭐래요? 광대원만 무예 대비심 대다라니.
이 다 기억하고 기억하시죠, 그죠?
네.
광대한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광대, 원만, 무예. 항상 원만하고 무예, 걸림이 없고 대다라니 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라고요? 이걸 내가 현재 보고 있는 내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연, 연결이 되는지 모르겠네. 집에, 집에 가보면은 저도 이제 그, 이제 그 이렇게 보조, 보조 영양제 같은 거 이렇게 있잖아요. 아, 없으신가? 오, 오메가쓰리 같은 거 이런 거. 그 사람이 이제 이렇게 이제 나이가 들면은 약, 약이라고 비슷하게 생긴 걸 여러 개 먹어요. 그래서 이제 그 끄트머리에 약방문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 없으셔. 있어. 뒤져보면 항상 있어. 껍데기도 있고 안에도 있고 효능도 있고 있잖아, 그죠? 근데 그걸 다 떼어놓고 알맹이 따로 넣어놨다가 먹으면은 무슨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전혀 몰라요. 아니, 그럴 때가 한 번씩 있잖아, 그죠? 이걸 내가 왜 먹나 이러고 있어. 이게 봐요, 그죠? 모르면서, 모르면서 먹으면은 이 효과가 반감하다는 걸 알아요. 이게 믿음이에요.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예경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이것은 나아지는 사실이다라고 믿는 거예요. 그게 설명해 주는 게 설교고 그것이 가르쳐주고 있는 게 부처님 가르침이고 그 약분만과 같은 거예요. 먹고 먹지 않은 것은 여러분들의 탓이고 우리 탓이고 부처님 잘못이 아니다 이러시거든요. 나무지장보살, 관세음보살님, 나무아미타불. 이게 이제 그 약을 먹어요. 이게 소화제인지 아닌지 몰라. 그 먹으면 몰라. 이게 이제 인지가 사람한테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약을 구하고 먹을 때는 그 껍데기라도 붙이고 이게 무슨, 뭐에 좋아하고 좋, 좋고 무슨 내용인지를 알고 먹으면 그 힘이 배가해요. 나무관세음보살. 내가 운동하잖아, 그죠? 운동한 것에 대한 것이 아, 내가 운동했으니까라고 하는 이, 이 형상이 있잖아, 그죠? 그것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관세음보살. 내가 어디 반을 잘못 찾아왔나 보네. 이해, 이해도의 차이거든요. 사람이 이제 그거 보는 대로 가는 거예요.
네.
이해하는 대로 간다는 뜻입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자꾸 좋은 가르침을, 밝은 가르침, 또 뭐죠? 올바르게 진행하고 있는 거, 이것을 자꾸 교정을 그 약북만, 저 약방문 보시듯이, 약, 약방문 보시듯이 부처님 법을 자꾸 듣고 읽고 외우고 염불하고 하면 그 효과가 배가가 그 튀어진다는 뜻입니다.
네. 네.
근데 안 보면, 안 보고 그냥 먹으면 이게 뭔지 몰라. 인지 없이 약을 먹으면, 밥을 좋은 음식을 먹으면 배부르고 몸이 잘 될 것 같잖아, 그죠?
네.
지장보살. 뭔 얘기인지 알게. 그렇다고 그러네. 까투기님이 말할 때가 됐어. 딱, 딱 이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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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십사 분 딱 십 분 돼가네. 이게 좀 보세요, 그죠? 그래서 이게 그러면 그걸 어떻게 아느냐. 내가 죽은 다음에 내가 어떻게 모습으로 있느냐라고 이걸 전혀 누구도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단지 예견해요. 석가세존이 그를 봤어요. 네가 태어나서 사는 걸 보면 전생의 일이 네가 이렇게 왔었구나 라고 봐. 네가 하는 짓을 보면 장차에 네가 무엇으로 살 건지를 보여줘야죠. 이것을 줄이면 과거, 현재, 미래로 가지 않고 요 시간대에 같이 올리면 어떻게 되죠? 오늘 아침에 한 일이 낮의 일이고 낮에 오늘 결정한 일이 오늘 하루거든요. 그리고 내일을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이것만 이해를 해도 우리는 하지 말래도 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단지 안 할 뿐이에요. 단지 안 하고 실천 안 하고 질문 안 해요. 궁금해하지 않아요. 정말로 우리는 자기 자신에 대한 진리체가 있는데도 생명체가 있는데도 거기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거의. 그 누굴 탓했다고 말할 수 없어요. 원숭이한테 백날 설명, 설법을 해도 못 알아듣거든. 강아지한테 매일 읽어도 못 알아들어. 아니, 못 알아들어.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차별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하나의 정리를 하면 잘 보시면 생명이라는 것이 사람한테 있다. 그게 몸으로 사람으로 왔기 때문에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사회생활을 하기 때문에 인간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사람이 전생은 아무것도 난 모른다 이러잖아요. 지가 하는 걸 보면 알거든. 아이, 내 애기들 태어나 봐요. 세 살, 네 살, 네 살짜리가 안 가르쳐도 하거든요. 그 희한하잖아, 그죠? 어떤 집 아들은 가면 십 년을 저 피아노 집에 갖다 줘도 <laughs> 띵똑땡이도 못 치고 와. 그 인연에 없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깊이 보면 쉽게 이제 비유하자면 그렇다는 뜻이에요. 전생이 있어. 그걸 어떤 전생이다 이렇게 보지 말고 그 현생의 자기를 봐. 그러면 아, 내가 뭘 잘못하고 있었구나라고 이해하게 돼. 그러면 지금부터 가진 것을 헤아리 보면 엄청나게 많이 가졌거든요. 아, 여기 와 앉아 계신 분들은 걱정할 사람들이 거의 없는 거예요. 물론 차이는 좀 다르지만. 저 심원사에 오시는 더러 그 불자님들 보시면 내가 수년을 실다 보면 계속 다쳐, 계속 무너져. 딸하고 싸우지 않으면 아들하고 싸우고, 또 뭐죠? 남, 남편 떠나가지 않으면 지가 떠나고. 그냥 그 한 십 년을 계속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분 한때 오시면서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참 대견하다. 어디 저러고도 사는데.
그리고 저 이제 어디에 이제 뭐 이렇게 들어가서 이제 하고 그러잖아, 그죠? 그래서 왜 저게 그렇게 오래 가는가 들여다봤더니 한 번도 감사할 줄 몰라. 말만 감사해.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래서 내가 대견하게 생각하는 것은 안 버리고 절에 오는 것만 해도 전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분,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무지기수로 세상에 열려 있어요. 우리가 사는 삶이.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고맙고 감사한 것을 마음속 깊이 조금 조금씩 배워가는 과정을 가지시면은 불공하고 예경 드리고 이렇게 쌓은 것은 전혀 후회되지 않을 만큼 그 이 안도, 이 편안한 길이라고 그러거든요. 안도의 길이 불자님한테 열리게 돼 있어요. 전 그걸 무수히 봐요. 우리 코로나 시대거든요. 코로나 때 참 어려워요, 지금. 진짜 어려워요. 근데 심원사는 오히려 더 이번에 거의 한 백 개 가까이 접수가 늘어났고 그 육백 개, 칠백 개가 다 돼가요. 그러니까 몰라요. 잘 모르는데 저거 참 이거 되겠나 이런 생각때도 보면 잘 돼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사람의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걸 알게 돼요. 잘 보세요. 자기를 느껴보세요. 자기 괜찮은 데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 괜찮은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것만 들여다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되는 것을 보세요. 감사한 것을 들여다보고 하세요. 저 보세요. 저 이제, 이제, 이제 나이가 이제 이판 사판인데도 아직도 이 포교당에 왔다 갔다 하잖아. 다른 사람 막 뭐라고 그래요. 넌 뭔 나이 들어가지고 뭐 하냐 이래요. 다른 사람 지금 은퇴할 나이 때거든요. 뭔 얘기인지 하는지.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인생에 태어나는 것은 희유예요. 희유하다. 정말 귀하다, 희유하다 그러거든요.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을 느끼고 깨달지 못하고 미명하에 자꾸 힘들어가면 힘들어져요. 근데 오늘을 찡그리고 앉았으면 내일도 계속 찡그리게 돼요. 인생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죽을 때도 죽은 다음에도 귀신이 돼서도 찡그리고 앉아있어요. 제사 지내보면 그걸 알거든요. 어려서부터 절에서 스님이 돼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알아줘요. 영정 갖다 놓고 보고 사십구 제 지내면 일생이 다 지나가요. 이렇게. 화면 지나가듯이 이렇게 지나가요. 어떤 데는 안 보고 싶을 때도 있어. 그러니까 이것이 사람이 사는 세계는 다음 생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안 그러면 자기도 안 그러고 싶은데 원기가 되고 자꾸 원망하다 원한 하지 못한 것을 원을 갖잖아요. 그래서 죽어서 원기가 돼요. 계속 불편하게 하고 힘들게. 그 평생 그래서 살아가지고 죽어서 그, 그런 귀신이 되고 살다가 그, 그렇게 있다가 또 오랜 세월이 지나야 그게 없어지거든요. 영계에 들어가는 것도 힘들다 그래요. 차원이 다르다 이렇게 표현해요. 한꺼번에 다 설명하고 납득하기가 참 어렵거든요. 근데 길다고 보셔야 돼. 이 생명은 지금도 현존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쭉 지나가고 있어요. 생로병사는 별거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성불하세요.
수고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